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웨이크보드 팀 라이더 최스컬입니다. 자, 여기는 어디? 보드코리아의 새로운 매장. 자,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ow, brand new. 자, 매장 전체가 black and dark gray로 되어 있고, 이제 여름을 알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정면 main spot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리컬의 다양한 제품들, 여름 라인들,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되어 있고, 어, 매장이 굉장히 조금 좁은 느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길고 좀 쾌적하네요. 뭔가 어두운 톤이 쓰여서 그런지 물건들이나 이런 색깔들이 들어있는 제품들을 보게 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집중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른쪽 라인부터 차곡차곡 하나씩 보자면, 자, 이쪽은 이제 슬링샷에서도 웨이크 서핑이 저희 나라에서 굉장히 이제 조금 인기가 높아지고 있으면서 즐기는 유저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슬링샷에서도 웨이크 서핑 보드들을 이제 올해부터 또 적극적으로 이제 반영했고, 이제 위쪽에 보시면 신상 슬링샷 binding들도 디피가 되어 있고, 이천십구 년도 슬링샷 제품들이 여기에 솔로, 필, 윈저, 컨트라스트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느낌이 굉장히 다르네요. 저도 리뷰를 하면서 매장을 둘러봤는데 어, 뭔가 진짜 잘 집중이 돼서 뭔가 되게 화려한 색깔들도 잘 보이고, 이쪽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장비를 픽업할 수 있는 이월 그리고 이, 이월 제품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아직 겨울 제품들도 여러분들이 비수기 시즌에 이어서 좀 더 할인, 많은 할인을 받고 선택하고 사실 수 있도록 겨울 장비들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겨울 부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안쪽은 의류 라인인데 여기에 보시면 겨울 자켓들도 있고 고글 액세서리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앞쪽은 이제 리컬이나 미스틱 제파일의 streetwear들이 이렇게 이월, 그리고 이쪽에 신상, 그리고 액세서리류 모자들도 위쪽에 이렇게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드코리아에서 또 자랑하는 이 미스틱 full suit 라인업, 그리고 리컬 full suit 라인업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잘 들어가 있네요. 아, 빨리 좀 더 날씨가 따뜻해져서 본격적으로 여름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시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판초 타올, 뭐 대형 타올들부터 솔직히 뭐 물건 제품의 개수하면 보드코리아죠. 어. 자, 이쪽은 굉장히 화려한 컬러가 쓰였는데 저도 오늘 봄 느낌을 물씬 느끼기 위해서 hot pink를 좀 입어봤는데 굉장히 bling bling하고 핑크적 여러 색깔들이 쓰인 어, 유아용 파트, 유아용 부분에 어, 이러한 그 베스트라든지 라이프 자켓, 뭐 래시가드들이 쓰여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제품, 리컬의 보드 쇼트, 어우, 보드숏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이쪽은 남성용 래시가드나 보드숏, 이월 라인, 그리고 신상 라인 이렇게 딱 정리가 잘 돼 있네요. 자, 왼쪽 편으로 보이시는 이 부분은 어, 자켓들인데 여기도 이월 라인, 유아용 라인, 그리고 미스틱, 제파일럿의 신상 라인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입고가 쭉쭉쭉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즌 초기지만 이제 온도가 좀 일교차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굉장히 즐기시는데 조금 짜증내거나 그럴 수 있는 봄 이 바람들이 부는데 조금 더 잔잔해지고 온도가 올라가면 본격적인 여름 시즌이 시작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보이는 분들도 보이는 부분은 여자 부, 여성 라이더, 여성분들을 위한 신상 볼숏, 래시가드 라인, 그리고 이쪽은 이월 라인. 아, 정리를 진짜 하시는데 고생 많았겠네요. 어, 그리고 여기는 flip-flop, 그리고 다양한 헬멧. 지금 짧게 둘러봤는데 어, 매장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요. 어, 좀 더 쾌적하게 일하시고 찾아보고 쇼핑을 하시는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axis적으로 딱 집중이 잘 되다 보니까 어, 돌기가 딱 one turn 딱 돌기가 굉장히 좋은 시스템 구조로 되어 있네요. 자, 짧게 보드코리아에 어, 새로 이전한 매장 강남점을 짧게 한번 둘러봤습니다. 자주자주 와주시고요. 좋은 제품들 저렴한 가격으로 꼭 get하시기 바랍니다. 예스쇼.